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K-변호사 강승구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법정에서는 수많은 상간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사람들은 왜 바람을 피우는 걸까? 그리고 싱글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하필 유부남, 유부녀를 만나는 건지, 과연 그들에게 어떤 매력이 있어서 그런 건지 오늘 K-변호사 채널에서 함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시죠. 일단 불륜을 하게 되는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기존의 관계가 지루해져서. 모든 관계는 어느 시점 이후로 식상해지기 마련이거든요. 특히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되면 더 심해지죠. 그러던 와중에 어느 날 갑자기 짜잔 하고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 거죠. 내 배우자는 이미 나한테 어떤 이성적인 호감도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새로운 사람은 다르죠. 나 자신도 잊고 있던 연애 감정을 일깨우면서 다시 예전에 연애 초기에 설레는 감정을 떠올리게 해주는 거예요. 이젠 내 인생에는 로맨스는 없겠구나 했는데 정신 차려보니 썸을 타고 있네. 게다가 지금은 가정이 있으니 자유롭게 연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숨어서 몰래 해야 되는 이 상황이 더 큰 자극을 주는 거죠. 말리는 사람이 있으면 더 하고 싶어지는 게 사람 심리잖아요. 그런데 이건 단순히 말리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금지된 연애라는 점, 불륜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이 포인트가 더 스릴 있고 재밌는 로맨스로 느껴지게 하는 거죠. 아니 그래도 그렇지 왜 하필 가정에 있는 사람을 만나? 라는 의문이 들죠. 유부남을 만나는 싱글 여성분 중에는 나는 유부남 아니면 안 만나 라고 하시는 소위 유부남 킬러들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흔한 케이스는 아니고요. 대부분 어쩌다 보니 유부남을 만나고 있더라 인데요. 이런 케이스들은 아무래도 직장에서 많이 발생하죠. 함께하는 시간도 많고 무엇보다 유부남들은 여러모로 여유로운 사람들이 많거든요. 결혼도 해보고 육아도 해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대를 배려해주고 생각해주는 깊이가 싱글 남성분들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는 거죠. 게다가 여성분들이 유부남에 대해서 일단 철벽을 치진 않아요. 이미 기혼자니까 연애 가능성의 범주 밖으로 빼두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잘 보일 필요도 없고 마냥 편한 거예요. 그런데 이런 편안함이 함정이 되는 거죠. 꺼리낌 없이 점점 가까워지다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손도 잡고 데이트도 하고 그렇게 점점 불륜으로 진행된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불륜으로 발전되는 모습을 보면 유부남 동료가 아, 나 부부관계가 힘들다 라는 뉘앙스를 팍팍 풍겨옵니다. 이건 뭘까요? 상대에게 나 곧 이혼할 것 같아, 나 다시 솔로가 될지도 몰라 라는 암시를 계속 심어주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유부남이지만 나랑 만나도 괜찮다. 왜? 난 곧 혼자가 될 거니까. 생각보다 이런 암시에 기대어 자기 합리화를 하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렇게 사이가 안 좋은데 곧 이혼하겠지, 이혼하면 나랑 결혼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그렇지는 않고 일단 불륜은 불륜이고 가정은 가정이다. 불륜을 저지르면서도 가정은 지키고 싶어하는 남성분들이 월등하게 많더라고요. 물론 불륜 상대 서로가 모두 유부남 유부녀인 경우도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경우 둘 다 가정을 깰 생각은 거의 없고요.
오히려 둘 다 같은 마음이기 때문에 서로 편하게 만난다고 볼 수 있죠. 불륜 상대가 싱글인 경우에는 간혹 남자분한테 이혼하라고 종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 안 되면 아내를 찾아가서 자폭해버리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죠. 그런데 기혼자끼리 만나면 이런 위험성은 거의 없죠. 일단 둘 다 가정이 있기 때문에 서로를 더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제3자에게 들키지 않는 한 불륜 상대방이 나의 배우자에게 불륜 사실을 폭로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까요. 다만 이런 경우에는 일단 한쪽 배우자가 불륜 사실을 알게 되어 상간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반대쪽에서도 똑같이 상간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 A남이랑 B녀가 불륜을 하는데 A남의 아내가 알게 됐고 B녀를 상대로 상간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그러면 소장이 B녀의 집으로 날아가겠죠. B녀는 어떤 식으로든 남편이 끝까지 모르게 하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결국 B녀의 남편도 불륜 사실을 알게 되고 그러면 A남을 상대로 다시 상간소송을 제기하는 거죠. 결혼 이후 사랑의 감정이 흐릿해지고 재미없게 되었다? 과연 그게 불륜의 정당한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그렇게 느끼고 있다면 나의 배우자 역시 똑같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같은 상황에서도 내 배우자는 불륜을 하진 않잖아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답은 명확해지죠. 불륜하면 떠오르는 유명한 대사가 있죠. 사랑에 빠지는 게 죄는 아니잖아. 그렇죠. 사랑에 빠지는 게 죄는 아니지만 다만 기혼자가 사랑에 빠지는 건 내 배우자에게 평생 씻지 못할 상처를 주는 행동이라는 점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K-변호사 채널에서 함께 하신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란에 남겨주시거나 상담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